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최민욱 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머리와 이제 지식으로는 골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어떻게 하는 줄 알겠는데 몸이 그렇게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아, 분명 나는 아, 이렇게 하는 걸 알겠는데 왜 몸은 안 되지? 그리고 왜 내 모습은 그렇게 안 나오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레슨보다는 조금 더 제가 생각하는 골프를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한 스무 번 넘게 같은 주제로 찍고 지웠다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좀 더 가볍게 얘기, 가볍게 쉽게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요. 자, 골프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이 분명 나는 알고 있는데 안, 몸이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 몸이 안, 아는, 분명 알고 있는데 몸이 안 되는 분들한테 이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저는 실제로 골프를 이제 하면서도 뭐 회원님들을 많이 따라하기도 하고요. 왜냐면 그 나쁜 동작을 <laughs> 찾아내기 위해서 제가 좀 더 느낄 필요도 있고, 선수들, 정말 멋있는 선수, 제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으면 그 선수의 스윙을 정말 많이 따라하고 흉내를 내는데요. 따라하고 흉내를 내다 보면 어? 이 사람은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네? 어? 이런 게 스윙이네? 이런 걸 정말 새삼스럽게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예로 들자면 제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어, 골프를 엄청 좋아하시고 정말 잘 치고 싶으시고 한데, 그래서 공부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골프에 대한 이론적인 공부, 백스윙을 어떻게 빼야 되고 어, 공을 어떻게 쳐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아시는데, 실제로 공이 아예 막 코앞에 떨어지고 안 나가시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 레슨을 받게 되셨는데, 그분이 오늘은 백스윙으로 말씀을 드리면, 백스윙을 할 때 어깨로 꼭 어깨를 쭉 보내야 되고, 보내고 얼굴 밑으로 턱이 들어와야 되고 막 이렇듯이 정말 많은 내용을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사진과 제가 눈으로 봤을, 보여, 봐서 이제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했을 때 알고 계시고 생각했던 모습이랑 너무 다르게 나오는 게 이제 눈을 보시고, 그게 골프가 그렇잖아요. 이제 혼자서 하기 힘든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그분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저를 흉내 내보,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흉내 내기 전에 먼저 제가 백스윙하는 방법을 좀 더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랬을 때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자, 어드레스 하시고 저는 자, takeaway도 여기 공간, 채끝과 내 몸과 공간만 유지한 상태로 팔로 보내고요. 팔로 일자로만 보내요. 완전 쉽죠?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하프도 이렇게 몸만 반만 오게 팔로 이렇게 만들어요. 팔뚝 회전하면서 사선으로 만들고요. 그 상태에서 이런 사선이 나오면 그냥 그 자리로 올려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몸통이 안 꼬였나요? 아니면 뭐 파-, 진짜 팔로 만든 것 같나요? 아니면 어깨가 안 왔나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제 동영상과 사진에는 저는 머리축도 고정됐고 백스윙이, 백스윙이 뭐 제가 생각하는 선에서 잘 나와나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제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내용은 그분이 바로 그렇게 쉽게 접근을 하고 따라 했을 때 제 모습을 따라하고 공을 놓고도 어깨나 이런 큰 부분이 아닌 팔로 그냥 저처럼 똑같이 이렇게 해보셨을 때 내 몸이 받아들이는 느낌은 아, 팔로만 한 것 같고 몸통 하나도 안 놓은 것 같고 어깨 하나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라고 하고 공을 치셨는데 이제 동영상이 딱 뜨잖아요. 공 치고 나서 제가 동영상을 찍어드리면 어, 회원님 어깨 구십 도까지 다 들어오고 백스윙 했을 때 이런 모습이 다 완벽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유튜브를 찍게 된 이유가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 때문에 엄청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골프는 절대 혼자서 못하는 운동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내 몸의 느낌과 감각은 최대한 믿지 말으셔야 돼요. 어, 저는 골프를 할 때 저를 잘, 잘 안 믿어요. 왜냐면 저는 거짓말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거짓말쟁이라는 뜻이 제 몸은 어, 다르게 느끼고 이해를 하고 계속 왜곡시킨다는 거죠. 하지만 사진과 동영상 또는 뭐 요즘은 워낙 이제는 기계들이 좋아서 뭐 여러 가지 타사 뭐 타 기계들이 저 많은 정보와 데이터를 주고요. 또 공도 거짓말 안 하잖아요. 그냥 내가 친 대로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더 중요해요. 이런 걸 통해서 내 스윙을, 내 스윙이 이렇구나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오로지 내 몸의 느낌으로, 아, 어깨가 진짜 이만큼 가요. 오, 좋았어. 어깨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이랬는데 정작 공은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맞추시려면 드리고 싶은 질문 중에 하나가 내 모습을 아시나요? 아, 내가 골프를 어떻게 치는지 내 사진과 동영상을 통해서 내 문제점을 아시나요? 그걸 알게 되면 그걸 보고 나서 그걸 바꿀 수 있게끔 흉내를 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머리가 움직이시는 분은, 머리가 고정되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팔로만 들어도 좋고요. 뭐 백스윙을 손목으로만 올리셔도 좋아요. 머리가 안 움직이게끔 한번 흉내를 내고 따라해 보세요.
이렇듯이요. 그리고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 여기 옆에 무언가를 세워놓으시던가 아니면 진짜로 공이 안 맞던 잘 맞던 신경 쓰지 마시고, 이것도 똑같아요. 내가 만약에 대부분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은 어깨를 보내거나 큰 근육을 이렇게 탁 던지려고 백스윙을 던지면서 하시는 분들이 스웨이가 좀 많으신데요. 또는 골반이 안 빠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진짜 시, 시, 시선이 공에 있지 마시고요. 공은 그냥 노, 어, 재미 요소에 불과하고요. 동영상 틀어 놓으시고 거울 또는 보시고 얘가 절대 움직이지 않게끔 들어보세요. 그렇듯이 흉내내고 따라하는 것도 일종의 훈련이고 연습 방법이라는 걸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이 골프를 처음에 접근하시고 잘 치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특히 초보자분들, 이제 좀 중상급자로 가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확실히 내 몸의 느낌과 이 데이터나 이런 영상적인 걸 분석을 했을 때 맞아 떨어져요. 하지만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런 실수를 범하기 쉽고 아직 내 몸에 느낄 수 있는 게 한정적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이런 따라하기를 통해서 이게 익숙해지고 반복해져서 내 모습이 예쁘고 정확하게 나오면 점점 시간이 가시다 보면 느낄 수 있어요. 아, 내가 왜, 아, takeaway 때 왜 저 프로는 유튜, 어깨를 보내라고 했었구나. 왜 백스윙 때 어깨가 내 얼굴 밑으로 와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흉내내고 따라해서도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연습을 하실 때 꼭, 아, takeaway는 어깨로만 빼랬어. 근데 어깨를 빼는데 스웨이가 되네요. 이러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지웠다 반복도 하는 이유가, 자, 어깨를 보내야 되는 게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초보 골퍼분들이나 골프를 정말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이 있다면 팔로만 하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음, 따라 하시면서 팔로 하셔도 좋고 어떻게 하셔도 괜찮아요. 일단 흉내내고 모양을 만들면서 천천히 그 근육들을 연결시켜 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너무 지금 이 내용을 정말 전달하고 싶은 내용, 마음과 이런 게 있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이 내용이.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는 이게 혹시나 왜곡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있고 그런 게 있어서 그런데요. 자, 첫 번째, 요점 정리를 해드리면 동영상과 사진이나 뭐 또는 누구한테 봐달라고 하셔서 내 모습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가 봤을 때 공을 못 칠 것 같은 요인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생각하는 백스윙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머리는 움직이면 안 돼요. 최대한 많이, 최대한 적게 움직이셔야 되고요. 그리고 백스윙 하셨을 때 축, 척추, 척추도 똑같이 스웨이가 되시는 것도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그 한에서 뭐 코킹도 돼야 되고 힌지도 돼야 되고 턴도 돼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을 딱 보시면서 영상, 동영상을 내 모습을 시청한 후에 그 모습이 안 되면 좋아하시는 프로, 프로를 따라 하셔도 좋고요. 그 모습이 안 되게끔 흉내를 내고 만들어 보세요. 그냥 모습을. 그러면서 흉내 내면서 잡고 이러다 보면 점점점 정말 몸이 반응하고 고쳐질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예로 들면 제가 만약에 운동을 삼두 운동을 해요. 근데 제가 헬스 트레이너 분이 오십 킬로그램 하는 거랑 제가 삼두 운동을 오십 킬로그램 하는 거랑 같은 자극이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삼두 운동을 하면서도 막 다른 승모도 쓸 거고 막 여러 이렇게 막 할 거예요. 근데 그분은 정말 삼두로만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자극이 틀려요. 그래서 처음에 흉내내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완벽하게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요. 그 흉내를 내고 내 모습이 좋아지고 분명 나는 팔로만 해서 예를 들어 몸통이 좀 많이 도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근데 나는 분명 팔로만 해서 아 느낌 진짜 막 팔로만 한 것 같고 이런데 막 영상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걸 보니까 어깨가 들어오고 어, 어깨가 딱 구십 도까지 돌았네? 이러면 그 백스윙의 느낌과 모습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 너무 광범위 유튜브에 이제 제가 영상을 이제 올리다 보니까 너무 광범위하지만요. 내가 아는 모습과 동영상을 찍었을 때 내 모습이 너무 다르신 분들은 조금만 더 흉내내기와 따라하기를 통해서 그런 훈련 연습 방법을 하셔서 좀 더 개선해 보는 방법이 있다는 걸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음, 훨씬 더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골프를 쉽게 쳤으면 <laughs> 좋겠는데 이런 방법을 통해서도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많은 분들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사진과 동영상, 뭐 사진도 찍어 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따라하기 흉내내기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을 좀 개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민욱 프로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